자, 다음 글 읽고 보면 답하시오. 그제? 41은 금방 풀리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41은 답이 나올 때까지. 그지? As couple, 커플이 start 시작할 때 to form 형성하기 위해서 관계를 그들은 can be seen 보일 수 있다. 발전시킨다고 일련의 construct 뭐야 이거? 구성이지, 구성. 그지? 뭐에 대해서? 그들의 자신의 관계에 대한 어떤 구성. 이게 구성 개념이라는 뜻, 구성 개념. 모르면 그냥 construct 해야지, 그지? 그리고 특히 how 어떻게 그것이 비슷하거나 다르냐, 그들의 부모들의 관계와. 어? 이 둘의 관계와 얼마나 다르냐 이렇게 본다는 얘기지. 응? 해리와 도리스 얘기인데 해리 입장에서 해리 엄마 아빠, 도리스 입장에서 도리스 엄마 아빠, 이 둘의 관계가 서로 어떤 거냐, 응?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커플의 이니셜 처음에 뭐지? This 이거를 폭로란 얘기인데 이제 <coughs> 커플들이 처음에 까발린 거야. 까발리는 것은 포함한다. 그들이 형성하고 있다. Construct 또 나왔어. 구성을 뭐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그 유사함이 있는지 그들과 이 이제 커플이지, 커플. 누구? 해리스와 도리스 뒤에 나옵니다. 그들과 또는 각각의 가족 사이에 예? 얼마나 많은 유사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construct 뭘 찾아? 구성 개념을 형성하는 걸 포함한단 말이야, 그들이. 맞지? 다시 한번. 커플의 처음에 그 까발리는 것이 포함한다. 그 커플이 형성하는 거야. 구성 개념을. 뭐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유사함이 있느냐. 그들과 각각의 가족 사이에서. 그지? 커플과 각각 커플의 각각 가족 사이에 얼마나 많은 유사점이 있느냐. Each of them 그들 각자가 기억하고 있는 것은 선택적이다. 선택적. 선택적이니까 colored가 뭐야? 영향을 받는 거지. 채색되는 거야. 그들의 가족의 construct 구성 개념 시스템에 의해서 선택적이니까 채색이 된다. 그지? 뒤에도 힌트 있습니다, 또. 자, in turn 결과적으로 it's likely that절 that절일 것 같아. 아, 여기까지 올릴 필요가 없죠. 일단은 여기 답. 윗글의 제목은 뭐야? 전반부 여기 주제문이었었는데 여기까지 내용 정리하면 누가 된다. 커플을 형성하는 것은 땡땡. 가족 스토리를 재구성하는 것이다. 이거에 그지? 가족의 이야기는 노출시킨다. 커플의 진정한 면, 그러니까 실상을. Reconstructing이야. 자, 파운데이션 가족 재결합의 토대를 다시 형성하는 거. 사랑을 다시 형성하는 거래. 회상하는 거야. 부모의 에피소드를. 커플의 문제를 뛰어넘어. 응? 그래서 조화를 다시 만드는 거. 조화. 응? 다시 구성하는 거야. 조화를. 다시 올라가서. 자, that절 같습니다. As they 그들이 tell each other 서로에게 그들의 이미 편집된 이야기를 말할 때 두 번째 과정에 편집이 있어. Whereby 그로 인해서 그들은 둘 다 그들 둘 다가 각각으로부터 듣는 것이 다시 interpret 해석이 된다. 이 말은 편집이 된다. 그들의 각각의 가족의 원래 구성 개념 시스템 안에서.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해리 입장에서 해리 가족을 얘기하려면 이제 편집을 좀 해야 하잖아. 그래서 말하면 얘도 2차 편집을 듣는다는 얘기지, 그지? 다시 그들이 서로에게 이미 편집된 이야기를 말할 때 그들은 그러니까 있습니다. 뭐가? 두 번째 과정이 있단 말이야. 편집의 과정. 그러니까 2차 편집. 어떤 그 편집에 의해서 앞에 거에 의해서 whereby 그지? 그들 둘 다가 들어 서로에게 듣는 것은 서로로부터 듣는 것은 다시 해석이 되는 거야. 그들의 각각의 가족의 원래 구성 개념 체계 안에서. Interpret 편집 뭐 비슷하지. 여기서는 문맥상 동의어로 볼 수 있고 그 두 세트의 기억인데 첫 번째는 뭐야? 사람 어떤 사람이야? 그 또는 그녀의 가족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사람 그리고 파트너의 앱 편집된 버전 이 이야기, 그지? 자, 다시 두 세트의 기억이 뭐라고? 첫 번째 그 또는 그녀 가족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 그리고 그 파트너의 편집된 버전이야. 이 이야기 편집된 버전. 이것은 cooking pot으로 들어갑니다. 요리용 냄비로 들어간다는 얘기야. 오케이? 어떤 냄비니? 커플의 새로운 구성 개념 시스템이라는, 그지? 그로 들어간다는 얘기지. 됐어요. 다음.
Subsequently 추후에 한 파트너가 랜덤하게 회상한다. 다른 이야기의 일부를. 아니, 그 상대방이지, 상대방. 얘가 남자라면 얘는 여자가 여자. 도리스가 돼. 얘가 해리스라면 해리스 한 파트너 해리스가 랜덤 무작위로 회상을 했어. 도리스가 한 말의 일부를. Tactic 전술적인 협상에서 전술로서, 이 전술로서 말할 때 협상에서 전술로 말하는 상황은 랜덤한 상황이 아니지. 체계적인 상황이 돼야 되겠지. Systematically, system 뭐 tically 써주면 되지. 체계적으로. 예를 들어서 해리스는 may say to 도리스에게 말할 수도 있어. 그녀가 being bossy 뭐가 있다. Bossy 사람을 쥐고 흔드는 기질이 있다. 도리스한테. Just like her mother. 그녀 엄마처럼. 이때 이제 도리스가 해리한테 예전에 우리 엄마는 보스 기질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겠지. 그래서 이제 듣고 있다가 이 해리스가 불리할 때 공격을 하는 거야. 어? 여자 쪽에 약점 같은 걸 갖다가. Since 이것이 probably 아마도 based on 도리스가 말했던 거, 해리에게 말했던 것에 기초하기 때문에, 기반하기 때문에 그것은 매우 강력한 전술이 되는 것이다. 이기려고 하는 거니까. 다음. 그녀는 protest 보호할 수도 있고 attempt 시도할 수도 있어. 다시 쓰는 거야. 이 버전. 그녀의 이야기 이 버전. 그녀 이야기에서 이 버전은 뭐였을까? 우리 엄마 보스 기질 있어 이 말이었지. 이걸 이제 바꾸려고 하는 거야. 남자친구한테 당했으니까. Thereby 그래서 그렇게 함으로써 아마도 부사니까 다 제게 없다고 쳐도 돼. 없어 이거. Adding 더하면서 더 나아간 자료, 더 심화된 그 자료를 제공하면서 더하면서 어떤 재료야? 해리가 사용할 수 있는 있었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은 뭐야? 강력한 전술, 또 강력한 다시 강력한 전술, 응? 또 이런 식으로 같은 거죠. 다시 그로 인해서 아마도 더하면서 더 나아간 재료를 해리가 사용할 수 있는 더 많은 재료를 더 나아가서 그 더 나아간, 그지? 뭐 추가된 그런 재료를 더하면서 이런 식으로 뭐야? 강력한 전술을 가지고. 다음 장. 이러한 교환이라는 거, 스토리 교환이라는 것이 항상 뭐정어 이거 부정어. 항상 꼭 그런 것만 아니야. 항상 꼭 사용되는 것만 아니야. 그러한 malevolent ways, malevolent 뭐야? 악이 있는 마이너스한 환경에서 스토리의 교환이 항상 꼭 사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맞지? 여기서 이제 단서를 또 주기도 하는데 이 factual한 단서는 여기 뒤에 있고요. 그지? 일단 보자. 자, 이러한 reconstructed 재구성된 기억이라는 것은 can become very, very powerful, 강력하다. 어느 점까지? 각각 파트너가 may become confused, 혼동될 정도까지. 심지어 간단한 사실적 세부사항에 대해서. 어떤 세부사항이야? 실제로 과거에 일어났던 것에 대해서. 뭐 실제로 일어난 건 factual이 맞잖아. 과거에 실제로 일어났다고 했으니까 맞다고 이거. 이게 다시 한번 해볼까? 스토리의 교환이라는 게 항상 꼭 이용되는 건 아니야. 그렇게 악의적으로만. 그러니까 좋게 쓸 수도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사용은 될 수 있다는 얘기지. 항상 꼭 그렇게 사용, 안 좋게만 사용되는 게 아니야. 그지? 좋게 사용될 수도 있어. 이러한 reconstructed 재구성된 기억은 매우 강력할지도 아니 할 수 있다. 언제까지? 각각 파트너가 혼동이 될 때까지. 심지어 간단한 사실적 세부사항에 대해서도. 어떤 세부사항이야? 실제로 과거에 일어났던 것에. 과거에 일어난 거니까 factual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답은 2번. 아까 얘기했던 여기 C번이지, 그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